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국방의 자부심과 첨단 무기 체계의 이면을 날카롭게 분석하는 코리아레전드 TV입니다. 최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장에서 들려오는 소식들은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수백억 원을 호가하는 최신형 주력 전차들이 단돈 몇백만 원짜리 자폭 드론에 허무하게 파괴되는 모습은 그야말로 충격 그 자체였죠. 이 때문에 일각에서는 이제 전차의 시대는 끝났다는 전차 무용론까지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전차가 약해진 것이 아니라 전장의 규칙이 바뀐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바뀐 규칙에 가장 완벽하게 적응한 무기가 바로 대한민국에서 탄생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주인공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차세대 경전차 K-MPF입니다. 이 무기는 단순히 몸집을 줄인 가벼운 전차가 아닙니다. 현대전의 새로운 사신으로 떠오른 드론의 위협으로부터 스스로를 완벽하게 보호하고 적의 심장부를 정밀 타격하는 지능형 기갑 전사입니다. 70톤급 주력 전차가 갈 수 없는 험준한 산악 지형과 늪지대를 자유자재로 누비며 보병의 수호신이 될 K-MPF. 이 장비가 어떻게 드론 공포증을 극복하고 K방산의 새로운 효자로 떠오르고 있는지 그 놀라운 기술력과 전략적 가치를 지금부터 아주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K-MPF의 탄생 과정을 이해하려면 먼저 그 뿌리가 되는 K21 보병 전투차의 역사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 한화는 K21 차체에 벨기에제 105mm 포탑을 얹은 K2125 경전차를 선보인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이 모델은 우리 육군과 해외 시장에서 큰 환영을 받지 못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방어력의 한계 때문이었습니다. K21은 한반도의 수많은 하천을 고려해 물 위를 떠다니는 수중 도하 능력이 필수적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무게를 줄이려고 차체에 알루미늄 합금을 사용했죠. 하지만 이 알루미늄 차체는 지뢰나 급조 폭발물, 즉 IED의 강력한 충격을 견디기에는 구조적으로 취약했습니다. 대전차 지뢰가 터지면 차체가 비틀리거나 파손될 위험이 컸고, 방어력을 높이기 위해 반응 장갑을 부착하려 해도 폭발 시 발생하는 압력을 차체가 감당하지 못하는 딜레마에 빠졌던 것입니다.
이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K-MPF를 개발하며 과감한 결단을 내립니다. 수중 도하 능력을 포기하는 대신 최강의 생존성을 확보하기로 한 것이죠. K-MPF는 알루미늄을 과감히 버리고 포스코가 K2 자주포를 위해 개발한 초고강도 특수 강철로 차체를 완전히 새롭게 설계했습니다. 이 설계 변경의 효과는 실로 대단합니다. 차체 중량은 약 30톤으로 늘어났지만 전면에서 30mm 철갑탄을 완벽히 방어하고 하부에서는 8kg급 지뢰 폭발을 견디는 강력한 맷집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K-MPF는 적의 기습적인 지뢰 공격이나 매복 공격에도 끄떡없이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진정한 강철 기사로 거듭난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대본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자 많은 분이 우려하시는 드론 공격에 대한 방어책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확인되었듯 전차의 가장 취약한 곳은 바로 장갑이 얇은 상부입니다. 드론은 이 상부를 정밀 타격하죠. K-MPF는 이를 막기 위해 전 세계에서 가장 앞선 3단계 다층 방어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첫 번째 방어막은 소프트 킬 방식의 지향성 적외선 방해 장비 DIRCM과 jamming 시스템입니다. 적의 드론이나 레이저 유도 미사일이 K-MPF를 조준하는 순간 전차에 촘촘하게 장착된 센서들이 이를 즉시 감지합니다. 그리고 인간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강력한 레이저 빔과 교란 전파를 발사합니다. 이 공격을 받은 드론은 센서가 순식간에 멀어버리거나 조종 신호가 끊겨 허공을 헤매다 땅바닥에 처박히게 됩니다. 적이 나를 보지 못하게 만들고 조종조차 할 수 없게 만드는 보이지 않는 방패인 셈입니다. 두 번째 방어막은 하드 킬 방식의 능동 방어 시스템 아이언 피스트입니다. 만약 적의 드론이나 미사일이 소프트 킬망을 뚫고 전차 코앞까지 접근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 KMPF의 고성능 레이더가 0.1초 만에 위협을 포착하고 대응탄을 발사합니다. 이 대응탄은 공중에서 적의 무기를 직접 타격해 파괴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아이언 피스트가 사용하는 특수 폭약입니다. 이 폭약은 파편이 거의 발생하지 않고 폭발 압력으로만 적을 무력화하기 때문에 전차 바로 옆에서 작전 중인 아군 보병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정밀함을 자랑합니다. 세 번째 방어막은 지능형 반응 장갑과 원격 무장 스테이션 RCWS입니다.
전차 상부에 장착된 반응 장갑은 미사일이 닿는 순간 반대 방향으로 터져나가며 공격 에너지를 상쇄합니다. 여기에 전차장이 내부에서 안전하게 조종하는 RCWS는 하늘 위의 드론을 추적해 기관총으로 직접 사격합니다. 특히 드론 전용 추적 알고리즘이 탑재되어 작고 빠른 드론의 궤적을 정확히 쫓아가 격추합니다. 이처럼 K-MPF는 드론을 보고 속이고 직접 격추하는 완벽한 생존 생태계를 갖춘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K-MPF는 화력 면에서도 독보적입니다. 한화는 벨기에제 포탑 대신 우리 기술로 만든 독자 포탑을 채택했습니다. 현대위아의 105mm 전차포와 S&T 다이내믹스의 자동 장전 장치가 결합된 이 포탑은 세계 최고 수준의 명중률과 연사 속도를 자랑합니다. 특히 우리 군이 사용하는 고압력 탄약을 완벽하게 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적의 최신 전차라도 측면이나 후면을 타격하면 충분히 무력화할 수 있는 펀치력을 갖췄습니다. 이제 이 무기가 누빌 세계 시장을 살펴볼까요? 가장 뜨거운 격전지는 단연 인도입니다. 인도는 현재 히말라야 산맥의 고산지대에서 중국의 1호식 경전차와 대치하고 있습니다. 해발 4,000m가 넘는 고지대에서는 산소가 부족해 60톤급 주력 전차는 엔진이 멈춰버리기 일쑤입니다. 인도는 자국산 경전차 조라와르를 개발 중이지만 유리섬유 복합 소재와 같은 무리한 기술을 적용하려다 보니 개발이 지연되고 가격은 천정부지로 솟고 있습니다. 반면 한화의 K-MPF는 이미 전 세계에서 검증된 K1 자주포의 엔진과 K11의 현수장치 기술을 기반으로 합니다. 신뢰성 면에서 인도의 국산 전차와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인도가 개발에 난항을 겪는 순간 우리 K-MPF는 가장 강력한 대안으로 시장을 장악하게 될 것입니다. 라트비아와 브라질 역시 하천과 늪지가 많은 지형적 특성 때문에 가벼우면서도 드론 방어 능력이 확실한 K-MPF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한민국은 과거 전차 한 대가 없어 눈물 흘리며 후퇴해야 했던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고 강한 경전차를 만들어 전 세계로 수출하는 방산 강국이 되었습니다.
K-MPF는 단순히 하나의 무기를 넘어 변화하는 전쟁의 규칙을 우리가 주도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드론이 지배하는 하늘 아래에서도 우리 국산 전차는 꿋꿋하게 아군을 지키고 적진을 돌파할 것입니다. 자랑스러운 우리 기술진들이 흘린 땀방울이 세계 무대에서 빛날 수 있도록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뜨거운 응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분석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대한민국 국방을 더욱 강하게 만듭니다. 지금까지 코리아레전드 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